아, 야근, 그죠? 요즘 야간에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달 지금 다 돼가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야간을 하니까 확실히 햇빛 보기가 힘들더라고. 햇빛 볼 시간에는 자고 있으니까. 거의 저녁 한 보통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로 가가지고 아침 여섯 시에서 한 일곱 시쯤에 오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를 못 보지. 오늘은 그래가지고 하루 쉰 김에 이따가 점심시대에 나가가지고 맥도날드나 먹고 오려고요. 저희 집 앞에 세 개가 다 있었어. 맥도날드, 케이에프씨, 버거킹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이제 케이에프씨가 제일 먼저 망했어. 맛없고 뭐 안 팔려서 망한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주유소랑 같이 하는데 그 케이에프씨 있는 주유소에서 가짜 기름을 팔다 걸린 거야. 아마 두 번인가 걸렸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아예, 아예 그 주유소랑 케이에프씨가 통째로 그냥 사라졌어. 버거킹하고 맥도날드만 살아남은 거지. 이제 버거킹이 이제 맥도날드 다음에 들어왔는데 아, 버거킹을 한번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. 양도 많고 햄버거가 커. 나한테 너무 딱 맞는 햄버거 그 가게거든. 그래가지고 버거킹만 갔죠. 그러다 보니까 맥도날드 안 간 지가 벌써 몇 년이야. 어? 게이드? 타워 때렸는데 미아가 같이 죽네. 너도 거기냐? <laughs> 캐롤도 같이 맞네. 천이백. 오! 오늘 낚시 성공률이 좋은데? 거의 뭐 강태공이요? 님들 이 게임은 공성하는 게임이에요. 절대로 비겁한 짓이 아닙니다. <laughs> 내가 야간을 아니 두 달 하니까 사람이 조금 이제 많이 쇠약해지는 것 같은 느낌? 역시 사람은 햇빛을 봐야 돼. 자고 일어나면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. 원래 사실 방송도 내가 몇 번 더 켤 수 있었거든요. 근데 그냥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야. 그냥 자고 딱 일어나면은 그냥 안 켰어. 그냥 누워서 핸드폰만 하다가 출근하고. 오늘은 딱 그 어제 하루 쉬었거든. 간만에. 어제 하루 쉬니까 그래도 방송을 딱 킨 거지. 늙어서 그렇다고? 어... 어, 반은 맞는 것 같아. 한 이십 대 초반에는 막 진짜 한 달 넘게 막 집에서 게임만 하고 막 그래도 멀쩡했거든. 그죠? 저 캠도 되게 오랜만에 켰어요. 아, 그냥 집에 오면은 막 잠이, 잠만 자고 싶어 그냥. 아, 좀 그렇잖아. 캠을 키는데 막 피곤한 상태로 아, 아, 개 피곤해. 아, 오늘 졸려 죽겠어. 막, 막 이러면서 방송하면 좀 그렇잖아. 눈 아빠지니 불 켜고 게임하세요. 아유, 밝은 게 싫어요. 어두운 데 있고 싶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, 예. 졸라 화려하죠? 내려오면 뒤져, 트립이야! 내려오면 뒤져! 아이, 안 내려오네. 샥 피한 다음에 썬더클랩 한번 먹여줄라 했더니.
버튼 시작. 끝내주마. 여기서.
아이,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밖에 하랑이 있네? <laughs> 운이 없었다고 생각해라. <laughs>
날 너무
아, <laughs> 씨, 딱총맨. 하, 진짜 이, 이 개. <laughs> 어우, 진짜 저걸 어떡하지? 웨슬리는 사람 빡치라고 만든 캐릭 같아. 웨슬리랑 릭하고. 아, 트룹이, 아, 트룹도 맞았구나. 아네.
버튼 시작. 끝내주마. 여기서.
뭐야, 엘리 왜 살아있어?
날 너무
아니, 왜 살아있어가 이제 어떻게 살았어? <laughs> 와, 백팔십만 찍었다고? 난 몇이지? 어, 나도 백만이야. <laughs> 흑우라고? 그럴 수 있어. 뭐 어차피 테라가 남아 돌았던 시즌이라. 어, 어, 나 엑토테라 때문에 테라 한 거의 뭐 한 이백만 원 있었어요, 근데.
이 정도 캐논 그레네이드 런치 세다 확장 찢어주지.
어, 뭐야? 아, 딜이 안 들어갔네. 무적 걸려서. 아, 까비. 진회. <laughs> 아, 멜빈 딜.
그레네이드 런치
어, 멜빈!
이런 맛이군.
저게 어떻게 라인 딜러야, 데미지가. 어, 대인 딜러보다 더 센 것 같아. 아, 이거 호자 날아가겠는데, 이거? 이러면은?
제 힘이 필요하게 되고
어, 잘 쳤다.
오, 살렸어. <laughs>
자업자득입니다.
아, 제발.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아! <laughs> 아쉽구만.
정말 아쉽군요.
정말 아쉽군요. <laughs>
조용히 뭐든 좋아.
와, 콤토마 미쳤다. 콤토마스 평타로 막 세 명을 상대하는데? 가능함? 이게?
환영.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뭐야, 죽었네? 아, 뭐 핵전쟁이야, 뭐야. 현대전이야.
꿈속으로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건 뭐든 좋아.
어. 하! 오! 체력 오. <laughs> 오, 뭐야. 오! 아이씨! 망게임 진짜. 어. 어.
환영으로.
어휴, 진짜 죽을 뻔했네. 그렇죠. 어제, 어제 제가 쉬는 날이었거든요. 낮 한 시인가 열두 시쯤 자가지고 일어나서 이제 딱 출근하려고 하는데 카톡이 딱 온 거야. 오늘 사장님이 아파서 화요일날 걸 땡겨와서 오늘 쉬자 이러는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다시 잤지. 다시 자고 일어나가지고 사이퍼즈 한 두세 판 하고 다시 자고 일어났어. 진짜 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잘 수 있는지 처음 알았거든. 일곱 시간 자고 일곱 시간 더 자고 한 열여섯 시간 잤을걸? 좀 나눠서 자긴 했는데. 아, 뭐야, 엘프리데. 하하하하! 아, 엘프리데 뭐야!
즐거웠지만
<laughs> 갑자기 뻘떡 일어나가지고 헤드폰으로 끊었나? 아, 집중해야겠다. 나 딜량 영이야. 어차피 다 높게 먹어가지고. 아이.
바야 바인디. 이거 안 죽었구나. 와, 퐁퐁퐁. 뭐야 저거. <laughs> 아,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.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빠빠. 내일 봐요.